와! 함성 한번 시작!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온도가 뭐 38도, 39도 하지만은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의 온도는 100도가 넘습니다. 우리 애국심 온도는 100도가 넘는 겁니다. 자, 우리 오늘 평택에 있는 우리 미군들과 함께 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다시 한번 We go together! 야, 올린나? 근데 안 나오노? <laughs> We go together! 여러분, 세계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 지금 난립니다. 곳곳에 전쟁이 붙어가지고 미중 패권 전쟁 가운데서 다시 신질서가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한미동맹 70년을 계기로 해서 한 번도 한반도에 전쟁 없이 평화와 복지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누구의 덕입니까? 아까 정광훈 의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은 바로 미국의 덕이고 한미동맹의 덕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지금 누가 깨트리려고 하고 있습니까? 이재명이가 불과 두 달 만에 전작권 환수를 외치고 9.19 굴욕 명령을 다시 복귀시키려고 하고 있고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 바로 김일성 3대 부자가 했던 주한미군 철수를 위한, 그리고 연방제로 가기 위한 조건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그냥 둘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주한미군이 없다면은 아까 우리 신혜식 대표도 얘기했지만은 필리핀이나 베트남 주한미군이 그대로 있는 것은 선진국이고 그들이 떠난 장소는 그야말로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우리 나라에서도 보이는 곳이 많습니다. 의정부라든지 전방에 미군 기지가 있던 곳이 철수한 이후로 그곳의 생활은 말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주한미군에 대한 책임은 바로 종북주사파 그들이 져야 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이렇게 되기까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밥숟갈이나 뜨고 폐허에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 일어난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미국의 덕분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도 지금 와서 줄기차게 김정은, 김정일 3대 부자가 외쳤던 주한미군을 그리고 당당하게 나가고 작전 환송권도 돌려달라고 외치는 저들을 이제는 우리 힘으로 응징해야 됩니다. 도저히 그냥 봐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지탱했던 이 그야말로 튼튼한 생명줄인 한미동맹, 그리고 한미연합사, 유엔군 사령부, 이런 것들을 두고 세세동맹, 썩어빠진 동맹으로 가려는 저들의 의지를 누가 분쇄해야 됩니까? 바로 우리가 분쇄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지금 이 뜨거운 떼약볕 아래서 우리 전광훈 의장님과 함께 이 자리에 서서 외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생명의 동아줄을 다시 튼튼하게 해서 G2 국가로 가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다음, 여러분, 안보를 포퓰리즘으로 해석해서 지 멋대로 하다 보면은 그것은 바로 베네수엘라라는 직행버스에 올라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저들이 저지른 주장과 만행 때문에 전 세계가 우리를 어린애보다 더 배은망덕한 그리고 행편없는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가장 큰 기회가 왔던 그 기회도 모두 박차버렸습니다. 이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그 피해를 우리가 감수하고면서는 되지 않습니다. 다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 전광훈 의장님과 함께 틀을 다시 짜고 1천만 조직으로 4.19 5.16 정신으로 국민혁명으로 쳐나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그 심장이고 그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인공이다. 큰 소리로 함성 한번 외칩시다. 우리가 주인이다. 우리가 주인이다. 4.19 5.16 정신으로 국민혁명을 완성하자! 완성하자! 다음, 여러분, 그날이 바로 언제입니까? 지금 전광훈 의장님께서 전국을 다니시면서 생명을 건 투쟁과 국민계몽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하나하나 모여서 바로 8.15 날 1천만 국민혁명으로 바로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의 심장이 뜨겁게 뛰고 있다 해도 그날 그 자리에 참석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모두 나와 주십시오. 나올 수 있죠? 네, 여러분, 오늘 보니까 38도, 39도 이 불볕더위를 우리의 뜨거운 천도의 애국심으로 녹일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힘차게 전진합시다. 다음, 여러분, 우리는 한미동맹을 더욱더 굳게 해서 우리 전광훈 의장님께서 자나깨나 외치고 계시는 자유통일, 복음통일로 가서 G2 국가로 갑시다. 한미동은 영원히 함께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열기가 저 미국 본토까지 다 전해지고 하나님께까지 상달되어서 우리 한미동맹이 영원히 함께해서 100년 이상 전쟁이 없는 나라로 갑시다. G2 국가로 갑시다. 다음, 여러분, 국방수권법이 다시 발동이 되었습니다. 주한미군은 한 명도 더 이상 철수가 없습니다. 전작권 환수도 앞으로 당분간 거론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에서 국방수권을 발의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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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여러분 다 같이 외칩시다. We go together! We go together! We go together! 네, 감사합니다.